전통춤은 좀 절제된 움직임 속에서 많은 감정이 담겨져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때로는 격렬하게 움직일 때도 있지만 한 동작 한 호흡 속에서 마음이 좀 우러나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통 무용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되게 얌전하고 절제하는 표현이 많은데 되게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또 흐르면서도 흐르는 게 아니라 좀 이렇게 먹고 있거나 되게 호흡하고 있는 섬세한 느낌이 되게 매력적이라 생각해서 또 이거 한국 전통만의 특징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전통 문화라는 게 사실은 예전부터 내려오는 우리 유산 같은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그게 시대가 변하면서 우리가 우리의 삶에 맞게 적합하게 조금 변화되고 있고 진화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제가 그리는 한국화만 해도 지금 현대 시대상을 좀 더 드러내고 있고, 그런 식으로 전통을 이어가되 지금 우리에 맞게 사람들 공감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전통을 지켜나가는 게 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일무의 그 중에서도 춘행무를 감상했을 때 그 멈춤과 그리고 시작하는 그 지점의 짧은 호흡 같은 게 굉장히 인상적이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분재에서는 여백을 만들고 다시 성장하게 하는 일이랑 좀 맞닿아 있다고 느꼈거든요.
이 선의 가지들의 선과 저는 이제 한국 무용도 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되게 분재와 한국 무용의 이런 선들이 되게 맞닿아 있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수업에서 되게 인상 깊었던 건 어떤 거냐면은 선생님께서 이제 뿌리를 끄집어내서 흙을 다 터셨잖아요. 그 터는 모습을 저도 경험하면서 뿌리를 한번 다 내어보는 것, 그리고 뿌리를 본질을 쳐다보는 것을 경험을 하니까 우리의 전통의 뿌리를 내어보고 그것을 분재의 다른 예쁜 그릇에 담는 이 작업이 우리 일무가 가지는 어떤 가장 포인트가 아닐까, 비슷한 지점이 아닐까라는 발견을 해서 되게 큰 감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그 일무라는 공연이 단순한 무용 공연이라기보다는 이제 전통이랑 지금의 어떤 새로운 해석이 만나서 만들어낸 어떠한 새로운 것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관심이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그치만 그 종묘제례악의 기본을 두고 있는 그 기본기에 충실하기 때문에 이 공연이 약간 브랜드처럼 자신의 색깔을 확실히 낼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무라는 공연을 제가 표현할 때는 이게 굉장히 정지된 에너지의 흐름 속에서 집단적인 집중을 할 수 있는 경험이라고 제가 표현을 해요.
전통이라는 게 이 이론이라는 걸 꼭 그대로 행하는 것만이 지금 전통을 잘 즐기는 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단원님을 보고 오신 분들의 어떤 그냥 마냥 즐거운 마음으로 옛 것의 일부를 행하시는 그냥 그런 장면들이 제 마음을 오히려 되게 가볍게 만들어서 제가 앞으로 분재나 일무나 전통적인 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소개해야 될지 좀 정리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이걸 처음 오늘 경험해봤는데 선생님이 아까 수업 중에 말씀하셨듯이 붓도 이게 손끝에서 자기의 감정이 나오면은 되게 이게 사람이 초조한지 불안한지 아니면은 좀 행복하거나 여유로운지가 나온다고 하셔서 무용할 때도 되게 만약에 제가 오늘 슬프거나 아니면 혹은 기쁜 일이 있거나 이럴 때마다 같은 춤을 춰도 되게 다른 춤이 나온다고 생각하고 또 이런 것이 손끝에서 저희도 한 손끝에서 나온다고 생각해서 수묵화 그릴 때랑 무용을 할 때 좀 이게 비슷한 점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네. 네.
근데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는 결국에 정신을 비워야 해요. 결국에는 비워서 내가 얼마나 이 군무 속에서 이 사람들과 같은 에너지를 같은 결로 낼 수 있는지. 저는 일무 자체가 물속에서 숨을 참는 시간 같아요. 그래서 모든 감각이 고요해질수록 떨림은 더 저한테 강하게 오잖아요, 물속에서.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힘듦을 더 이겨내는 그런 나의 애씀도 더 크게 느껴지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내가 일무를 할 때 미세한 진동을 가지고 긴장감으로 무대를 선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미세한 진동으로 결국에는 큰 감동을 전달하는 것이 제 역할이라고 생각해서 저는 아주 까다롭고 예민하고 또 어떻게 보면은 비우면서 이 작품을 준비하고 있어요.
간결하게 설명할 수 있는 게 일무 공연 같은 작품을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전통인데 어떤 새로움이 가미되어서 현대적이고 사람들이 예측할 수 없었던 그런 새로운 미감, 네, 그리고 새로운 형식. 이게 분명히 한국화인데 되게 멋있다. 너무 새로워, 너무 모던해. 약간 이렇게 다가갈 수 있는 작품이었으면 좋겠고, 그러려면 이제 뭐 일무 공연이나 아니면 다른 전시 같은 좀 많은 그런 매체도 좀 경험하고 또 자연도 더 많이 찾고 그렇게 좀 영감을 얻어서 그런 작품들 좀 하고 싶어요. 네.
전통적인 것을 현대적으로 보여주기 위한 작업을 저희들이 함께 해나가고 있잖아요. 일무라는 전통 무용과 협업을 통해서 바라는 점은 이런 분재도 있구나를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분재는 되게 다양한 방식이 있고 전통적인 것도 당연히 지켜야 되겠지만 아까 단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전통적인 것을 유지하고 전통적인 것을 보존하되 요즘 더 근사하게 바라보고 있는 그릇에 잘 담아주는 것의 역할을 제가 곰곰이 고민해서 앞으로 더 다양하게 펼쳐나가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오늘 이 식물을 보면서 뿌리를 탁 들여다봤을 때 그 여러 가지에 뻗어나가는 그 뿌리와 줄기들이 가지는 어떠한 사연들과 그 에너지가 전통을 지켜나가는 우리의 무용수들의, 그리고 전통을 지켜나가고 있는 우리 예술인들이 수없는 에너지로, 그리고 에너지와 힘과 열정으로 지금 그것들을 뿌리 내려지게끔 하고 있으니 여러분께서는 그것들을 꽃 피우고 시간이 흘러 줄기가 어디로 뻗어나가서 기세를 어디로 몰지는 이제 관객이 모르지 않을까. 저희는 잘 심고 싶습니다. 그리고 뿌리가 잘 내려갈 수 있게 그 역할을 너무나 하고 싶어서 노력하고 있으니까 여러분께서는 이 잎이 잘 날 수 있도록 이 줄기가 건강하게 잘 뻗어나갈 수 있게끔 관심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